세탁기에서 조금 하수구 냄새, 냄새 비슷한 게 나가지고 이렇게 베이킹 파우더를 조금 넣고 식초를 넣어서 드럼 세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을 받아 넣다가 끝났습니다. 깔끔하게. 네, 냄새도 좋아요.
아유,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날씨가 좋아요.
저는 오늘 저거를 하려고 해요. 그 삼계탕. 그런데 닭 다리살만 이렇게 넣고 할 예정이에요. 친구가 얘를 줘가지고 삼계탕용 있잖아요. 넣고, 넣고 끓이는 거. 오, 대추도 들어있고 좋다. 오, 좋아 좋아. 네, 얘를 지금 한 팩 넣었고, 그 다음에 저는 여러분 이거 팥뿌리 있죠? 이거를 다 넣어줄게요. 여기 팥뿌리 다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얘를 끓일게요. 그래서 간은 소금이랑 얘 치킨 스톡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거든요. 음, 맛이 좋은데? 굳이 조미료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뭐, 그래도 뭔가 식당 맛을 재현하고자 아주 살짝콩 얘를 넣겠습니다. 어쨌든 닭다리 국물 완성했습니다. 끝! 뿌듯하구만. 아, 더 팔팔 끓였어야 되는데. 닭죽을 끓여보려고요. 국물만 쭉 부어줄게요. 여기에다가 이제 밥이랑 당근이랑 뭐 이런 거 넣고 끓일게요. 딱 먹을 거. 밥, 밥. 닭다리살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여러분. 이거를 여기다 넣어줄게요. 완전히 다 흐물거려. 자, 권이랑 다미가 잘 먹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안 할 수가 없지요, 또. 요즘에 샌디에고는 또 흐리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비가 살짝 왔어요. 닭다리살을 발라서. 자, 여러분, 저는 아까 그 죽인데 뭐가 빠졌나 했더니 제가 계란을 안 넣었잖아요. 그래서 김가루랑 참기름이랑 계란을 추가해서 제가 다시 만들었어요. 오늘 시온마켓에 왔습니다. 아, 여러분 너무 한가한데요? 너무 좋은데요? 구운 란 하나 팔구구 사겠습니다. 네. 이거 칠반농산 요거를 하나 사야 되겠다. 또 두 개 산호 깻잎 얘가 육구구. 양념? 이게 세일하네. 세일하니까 두 개를. 그다음에 제가 마늘을 사야 되거든요. 응? 파김치. 쌍둥이 파김치가 세일하네요. 이렇게 세일하는 게 눈에 띄어가지고 얘 한번 사볼게요. 십 불. 여러분, 지금 딸기가 한 팩에 팔 불 하는 게 사 불인데 냄새가 되게 좋거든요. 요즘 딸기가 제철인가 봐요. 딸기를 네 팩을 또 샀습니다. 아, 흑미 곤약 김밥 체다치즈. 여기 보이시죠? 비건 김밥도 있고 한데 저는 비건보다는 일단 야채 김밥 하나랑 무와 흑미 곤약 이렇게 세 종류를 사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한번 사볼까요? 아, 이런 거 자꾸 사면 안 되는데 또 보면은 저런 건 사고 싶단 말이지. 수제 오리고기 있죠? 얘를 우리 아이들이 잘 먹어서 한 번 정도 그냥 밥 반찬으로 해주기 좋거든요. 했습니다. 반마리만. 대원어. 캔으로는 안 보이네. 이렇게 하나로 살게요. 이렇게 를 했습니다, 여러분. 파 네 단. 쌀찐빵. 제가 오늘 얘를 사러 왔거든요. 이성당 이 쌀찐빵 얘를 세 개? 고기 종류 좀 사려고 H마트도 들렸어요. 크런치롤 조그만한 거. 네, 조그만한 거 하나 사겠습니다. What? 샤인머스켓 포도가 구, 십 불인데 삼 불이라고? What? 여러분? 어? 완전 싼 거 아니에요? 어머. 그러면 얘를 하나. 이 하나가 십 불이었는데 제가 세 개 샀으니까 하나 가격에 세 개를 샀어요. 생강을 혹시 몰라서 또 하나 사볼게요. 삼구구. Different. Yeah, a little bit different.
Oh, okay. What's orange and what's blue?
But I guess, yeah.
Oh, you can't explain it? Oh, okay. I'll just get both. I couldn't figure it out. I was trying to look at the English, but I just know there's.
Yeah. But it, it, it's still more like love tasty.
I wish they would tell me what the difference is. So this is more flavorful, or this is more.
I, I, it's a little bit similar, but different kind of like seaweed.
Uh-huh.
Uh,
Oh, the type of seaweed is different.
yeah, yeah.
Oh, I see.
Uh-huh.
Okay.
Yeah.
Okay, I'll just get both. I'll figure it out.
But the
<laughs>
mm, 지금 돌김이랑 재래김을 물어봤는데 제가 설명을 제대로 못하겠는 거예요. 여러분, 통갈치 찾았어요. 통갈치. 그래, 이게 맛있는 건데 세상에 이게 여기 있었어. 이거를 사 마라. 네, 저는 얘를 살게요. 이렇게 두 개 사볼게요, 여러분. 탭탭 볼게요, 여러분. 아, 여러분 어딨어? 여기 이것도 두 개 제가 사왔어요. 이거 세일해가지고요. 이게 십 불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거를 삼 불에 세일했답니다. 한번 맛있으면은 진짜 대박인 거고. 하나만 먹어볼까? 제가 지금 하나를 여기에다가 해놨는데 그냥 먹어볼까?
오, 근데 되게 딱 만지는 것만으로도 되게 탱글탱글. 음? 오, 진짜 달아.
그래?
음, 샤인머스켓.
한인마트에서, 아니 하긴 이건 미국마트도 있겠다. 이거를 취급을 하니까.
간지러워? 조심해. 이거 먹어볼래? 크런치롤?
I know
있는데도 맛이 없나?
I like it.
맛있어?
No, I like it.
대망의 얘를 사갖고 왔잖아요. 은갈치 얘를 일단 벗겨. 좀 징그러워요, 여러분. 여기 머리, 머리. 으.
Oops.
좀 징그럽지만 한번 꼬리도 자르고 토막토막으로 일단 자를게요. 알 보이시나요? 물을 약하게 해서. 자, 이 갈치를 이제 소분을 할게요. 두 개로. 오케이, 그러면 오늘의 부엌일은 이제 거의 끝입니다. 오, 그러면 위에 거 입자. 너 추워?
사이좋게 오빠랑 같이 먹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여기 피가 나거든요. 그리고 다리가 어제 저번에 농구 가다가 다쳤어요. 그래서 이제 아빠한테 몰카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연기를 진짜 잘하거든요. 다리를 한번 쩔뚝거리면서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놀아주세요.
가, 가, 가. 이리 와, 다미. 엄청 많아.
빨리 다쳤어?
조심, 조심, 조심.
왜? 빨리 넘어졌어?
아, 아.
어? 왜? 빨리 더 아파? 입이 왜? 넘어졌어? 부딪혔어 누가? 누구랑?
음, 하다가 뭐 하다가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 농구? 아, 와보.
아, 이거 입술 있잖아.
왜? 나 기다리고 있어.
이거 원래 몰래 카메라야.
Come on.
건이가 아니 건이가 입술이 터진 거야. 오면서 갑자기 막 그거를 보더니 어 엄마 나 그러면은 이거 아빠한테 뭐, 요 모찌를 사왔는데 맛있대요. 오늘 애들 기분 전환 좀 시켜주려고 별거 아닌 아이스크림을 사왔습니다.
엄마, 이제 주말이야.
예! 하마 이리 와. 이 위에 봐봐. 봐봐. 이 위에만 이렇게.
엄마 오늘 왜 새로 안 왔어?
Why did you absent? 이래 막. 너 왜 어제 안 왔어? Why did you absent yesterday? 이러면 돼.
새로는 아니고 오랜만에.
응. 어, 여자친구야?
남자.
남자야? 응. 그건 어디서 배웠니? 오케이. 자, add two note가 뭐였어? A였거든? 봐봐, 선생님. 이렇게 칠 거야. 소리가 달라. 일단 inversion에 우리가 좀 익숙해져야 돼. 오케이? What is inversion? Different position. Okay? How do you make first inversion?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렇지. 따라라. Augment.
네.
알았지?
네.
이거는 뭐냐면 그 다음에 맞아.
후추 들어갔어.
오, 건이 정확하다.
지가 개코여가지고 지금 이 냄새를 맡았.
망고 있지? 나 그거 엄마 봐봐. 봐봐.
이 그때 어저께 제가 시, 시온에서 산 김밥이거든요.
봐봐. 또.
야채 김밥입니다. 바로 전자레인지에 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엄마 봐봐. 보게.
아니, verse에서?
아니 verse에서? Verse 해요 근데?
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러면 C로 가야 돼.
어두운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아, 네. 그게 diminish 코드예요, 집사님. Dimin 사실 정확한 명칭은 half diminished라는 건데, 자, D sharp, F sharp, A, C 샵이 노트로 들어가야 돼.
Diminish? 아, 그렇게 얘기하면 이해 못해.
또 뭐 해볼 거 있죠? 제가 건반으로 혼자 들어갈 땐 안 땡기면 이상해서 땡기는 거예요. 처음에 따리라라라 저는 지금 찬양팀 연습을 갔다 왔어요. 토요일이고요. 갔다 오니 일단 먹을 게 확실히 이럴 때 이런 걸 사두니까 유용하네요, 여러분. 먹고 건이 농구를 가겠습니다. 아, 피곤합니다. 제가 어, 이거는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러분. 색 김밥인데 이거는 세 개, 세 개. 어, 이거는 롯데 게 아니네. 얘는 브랜드가 다른 거였어요, 여러분. 무슨 랄리? 랠리? 뭐야? 래리? 얘는 또 세 개, 세 개. 볼품은 없다. 자, 요거 두 개를 돌려서 일단 밥을 먹고 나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김밥을 해서 왔고 확실히 이 유부랑 우엉의 조합이 좋은가 봐요. 이게 맛있네요. 이것도 맛있고 그 다음에 요 흑미 체다 치즈는 약간 뭐랄까? 뭔가 김의 비린 맛이 조금 더 난다고 해야 되나?
터질 것 같아.
반지현 그게 싶어라. 포기하지 마, 일어나. 아, 나 이거 진짜 제일 보기 싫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얼른. 여기서 이기는 사람, 사람 아빠가 소원 들어준다.
And then can I have the current mileage?
어, 나는 한 오천. 예, 네 개.
여러분, 우리가 저번에 농구화를 시켰거든요. 보여줄게요.
아니야, 내일은 어, 멋있다, 너나. 가볍나? 어, 괜찮네. 조금 무거운 것 같기도 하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신발끈을 묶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지.
응?
그렇지. 어.
응?
여기다가 장구를 만들어주고 전구 전구를 만들어주고
음, 참고로. 음.
짧게 짧게 잡으라 했잖아 지금.
너무 길어. 이쪽 잡는 게 너무 길어, 이쪽이.
여기다 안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딱 잡은 다음에 이거랑 같이 당겨주면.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응. 예.
자, 여러분, 저는 입이 좀 심심해서 이성당 쌀찐빵 이거 제가 시온에서 사갖고 왔거든요. 냉동이잖아요. 이거를 그냥 상온에다가 두면은 한 삼, 사십 분 뒤에 차가운 빵으로 먹던지 아니면은 어, 전자레인지 해가지고 먹던지. 저는 전자레인지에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종이 이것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여러분, 저 해갖고 왔는데 맛있겠어요. 먹어볼까? 이 분 했는데 엄청 촉촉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엄청 뜨겁다. 자, 뜨거운데 뜨거. 이거 왜 이렇게 뜨겁냐? 반죽은 맛있고 팥이 되게 좀 단편? 맛있는데요? 자기야 이거 먹어봐. 우유랑 먹으면 맛있겠다. 맛있어.
호빵이야? 어.
어, 반죽이 다르네. 되게 간편하고 너무 좋다. 그냥. 호두도 있다.
되게, 되게 맛있다.
음, 맛있다. 되게 고급진 맛이야. 여러분, 저기 앞에 있는 게 뭔지 아시나요? 그냥 이렇게 여기 앉아가지고 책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거래요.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야오. 이렇게. 그렇답니다. 지금 제가 에어프라이기에 이거를 돌려놓은 상황이에요. 이게 저희가 그 치킨 티카 마살라를 to go를 해갖고 와가지고 그거랑 같이 먹어볼게요.
엄마 뭐? 치킨 치킨. 예.
치킨.
예.
됐어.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괜찮게 deliver 했어?
난.
So
I don't
I don't
get
get wet.
wet. Help me.
Help me.
제가 오늘 요거를 받아갖고 왔어요. 크루아상 생지래요. 프랑스산이래요. Made in France. 자.
아비오
노릇노릇한 칠육,
삼십육.
Come on.
잠이 왜 잠이 어떻게 해줄까?
칠오가 뭐야?
어디 우리 애기.
칠오, 오칠에
아, 칠. 어?
칠육 전에 칠오. 칠오랑 오칠이랑 똑같잖아, 그지? 오칠에 음, 곱하기 너무 오랫동안 안 해가지고.
삼십오.
어? 그치. 그러면은 맛은 있어.
어, 그거 프랑스에서 직접 그거 한 거래.
아, 진짜?
그거.
음, 맛있어.
Welcome to Haley's Rainy World. I like rainy weather because I love to jump into puddle and splash. I wear raincoat and hold an umbrella so I don't get wet.
담아. 다리 아파? 담이 그거 안경 왜 받았어요?
좋아가지고.
뭐가 좋아서? 뭐해? 담아?
뭐?
뭐해?
뭐?